영어를 공부할 때 제일 많이 나와요. S, V, O. 그 중에서 V, verb라는 건데요. 바로 동사예요. 그럼 동사가 대체 무엇이냐? 사전에서는 주어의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냄이라고 쓰여 있어요. 그런데 이렇게 사전적 의미로는 감이 잘 안 와요. 그럼 우리나라 말로 해볼게요. 나는 학교에 가다, 나는 똑똑하다, 나는 수영을 할 수 있다. 여기서 뒤에 나오는 가다, 어떠어떠하다, 무엇 무엇 할 수 있다. 이렇게 말을 마무리해주는 다로 끝나는 거. 그걸 동사라고 하면 돼요. 너무 쉽죠? 동사에는 영어에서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. Be동사, 일반동사, 조동사. Be동사는 am, are, is. 세 가지 뜻으로는 무엇 무엇이다, 어떠어떠하다, 어디 어디에 있다. 일반 동사는요, 일반적인 움직임이나 동작을 나타낼 때 쓰이는 거예요. 가다, 입다, 쓰다, 해결하다, 먹다 등등. 조동사는 이 be동사나 일반 동사와 함께 쓰여서 할 수 있다, 할 것이다, 해야 한다 등 그 의미를 더해줘요. 이제 동사가 뭔지 감이 좀 잡히시나요? 그럼 더 공부해 볼까요? 티파니 영어.